오늘 영상에서는 K-뷰티 업종과 기술 기업이라는 전혀 다른 두 분야에서 최근 주목받고 있는 종목 한국화장품과 에스오에스랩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시장 흐름과 뉴스들을 중심으로 풀어서 설명해드리니 주식을 처음 접하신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한국화장품입니다. 한국화장품은 국내 대표 화장품 제조 판매 기업으로 다양한 스킨케어 메이크업 브랜드를 보유하며 국내외 시장에서 제품을 유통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 증시에서는 한중 정상회담 기대감이 커지면서 엔터테인먼트, 게임, 그리고 뷰티 업종 전반의 매수세가 확대되었고 특히 한국 화장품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지난 뉴스에서 한국 화장품은 한중 정상회담 기대감에 따른 증시 반등 흐름 속에서 다른 화장품주들과 함께 상승하며 시장의 관심을 받았고 화장품 관련 투자자들에게 주목받는 테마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상승세의 배경을 보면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선 한국과 중국의 관계 개선 기대감은 K-뷰티 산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의 최대 화장품 수출 시장 중 하나로 한한령 한류 제한 완화와 문화 교류 재개 기대감이 커지면서 한국산 화장품의 수요가 빠르게 회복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특히 중국이 내수 경기 부양 의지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서비스 소비 확대와 함께 한국 브랜드의 수출 확대가 현실화될 수 있다는 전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화장품의 주가 자체도 최근 급등 흐름을 보이며 52주 변동폭 상단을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실시간 시세를 보면 주가가 전년 대비 크게 반등하며 최근 거래량 증가도 나타나고 있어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니라 투자자 관심 확대 국면이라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국 화장품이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인식되는 또 다른 이유는 K-뷰티 산업의 구조적 성장성입니다. 글로벌 화장품 시장은 여전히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수출 확대가 강력한 성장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국 화장품은 아시아 미 주유럽 등 다양한 지역에서 인기를 얻고 있고 기능성 스킨케어 제품과 독창적인 브랜드 경쟁력이 글로벌 소비자들에게 통하고 있다는 점은 장기적 매출 확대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대내외 정책 기대감, 수출 성장, 스토리 주가 반등 흐름이 맞물리면서 한국 화장품은 뷰티 업종의 대표 가치주로 시장에서 재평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화장품 업종은 소비재 특성상 경기 변동에 민감하고 브랜드 경쟁이 치열해 마케팅 비용이 증대될 경우 단기 실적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글로벌 시장 확대를 위해서는 유통망 구축, 규제 대응, 현지화 전략 등이 필요하기 때문에 단순한 정치적 기대감만으로 지속 상승을 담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시장 분위기는 긍정적입니다. 한중 관계 개선 기대감, 글로벌 소비 회복 신호가 동시에 작동하는 국면에서 한국 화장품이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다는 장밋빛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에스오에스랩입니다.
에스오에스랩은 전통적 뷰티 기업과는 성격이 전혀 다른 첨단 기술 기업으로 분류됩니다. 최근 발표된 시장 정보에 따르면 에스오에스랩은 국내 최대 로봇 전시회인 로보월드에 참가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 전시회는 산업용, 서비스 로봇 등 미래 기술의 흐름을 보여주는 중요한 행사로 기업이 혁신 기술과 제품을 직접 선보인다는 점에서 시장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물론 에스오에스랩은 과거 IPO 관련 소식으로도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초기 공모 과정에서 희망 공모 범위를 상회하는 가격으로 결정되며 기관 수요 예측에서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다는 평가를 받았고, 이는 기업 가치에 대한 외부 평가가 긍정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신호였습니다. 이러한 관심은 IPO 시장 전반을 관통하는 테마로 작용하기도 했습니다. 에스오에스랩의 비즈니스 핵심은 로보틱스와 센서 기술 등 미래 산업과 직결된 영역입니다. 로봇 전시회를 통한 기술 공개는 단순 홍보 목적을 넘어 실제 산업 생태계와의 협력 가능성, 글로벌 기업과의 교류 확대 등을 시사하는 내용입니다. 특히 로봇 시장은 제조업 자동화, 물류 로봇 수요 증가, AI 통합 로봇 개발 등 다양한 영역에서 중장기 성장 잠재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관련 기업이 시장 관심을 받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현재 에스오에스랩의 주가 흐름을 보면 52주 최고가 대비 큰 폭의 변동성이 있지만 거래량 자체는 평소 대비 활발한 상태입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미래 기술주로서 관심을 놓지 않고 지켜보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다만 기술 기업 특성상 단기 실적보다는 기술력, 협력 계약, 제품 상용화 일정 등이 중요합니다. 로봇 관련 기술은 실제 상용화 단계까지 시간이 소요되고 기업 간 협업이나 인증 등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단순 뉴스 하나만으로 주가가 지속 상승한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로봇 AI 스마트 기술이 각 산업에서 필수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에스오에스랩이 전시회를 통해 공개한 기술과 시장의 관심이 실제 매출 개선 또는 파트너십 체결로 이어진다면 업계에서는 추가 모멘텀으로 작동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화장품과 에스오에스랩을 함께 보면 흥미로운 대비가 나옵니다. 한국화장품은 전통산업이 글로벌 시장과 정책 기대감으로 재평가되는 흐름이고, 에스오에스랩은 미래 기술 산업 속에서 포착되는 성장 기회를 기반으로 잠재 가치가 주목받는 흐름입니다. 두 종목은 전혀 다른 산업에 있지만 공통적인 투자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최근 뉴스에서 보듯이 시장, 정책, 글로벌 수요 변화에 따라 재평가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두 종목에 대한 앞으로의 소식, 실적 흐름, 투자 전략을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010-8003-1173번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일부터 바로 자세한 종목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를 꼭 잡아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정적이고 성장성이 있는 종목으로 채워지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될 단 하나의 매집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우리는 단 한 종목으로 우리들의 계좌를 쉽게 바꿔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한 종목에 대해서 대략적인 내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유보율 3000% 이상, 영업이익 5분기 연속 흑자 상태입니다. 자, 일단 이것만 봐도 상당히 매력적인 주식입니다. 자, 두 번째로 현금 창출이 너무나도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볼 때는 무상증자 최소 1대5까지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업 흐름이라면은 내년 상반기에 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거에 따른 기대감은 언제부터죠? 자, 올 하반기부터 주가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이 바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횡보를 엄청나게 오래 했어요. 자, 바닥이 정해진 종목이다. 자, 그리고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폭발적인 매집량도 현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거, 지금 현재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증시가 폭등을 하고 있는데 자회사 사업군의 반도체 패키징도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충분히 같이 엮어가지고 따따블 상승을 시킬 수 있다. 자, 저는 목표가 6,000원까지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최소 200% 편안한 보유가 가능하다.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챙겨가야 되는 자, 이 종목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편안한 보유가 가능한 자, 무려 200%까지 기대를 할 수 있는 이 종목, 자, 이 종목의 이름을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에게 자, 지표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키움 주식을 사용하려 할 때 그냥 여기에 설정되어 있는 기본 세팅 값이 아닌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으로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내용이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유튜브 매수라는 지표를 이거를 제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화살 표시가 아래에 나오게 돼요. 자, 지금부터는 이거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큰 틀을 말씀을 드리면은 자, MACD 지표와 RSI 지표를 동시에 사용을 하고 자, 이동평균선도 자, 이런 식으로 정배열로 돌아선 이런 상태에서 자, 매수 지점을 잡아갈 겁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주시면은 자, 하단에 수식 관리자라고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창이 떠요. 그러면은 요 하단에 신호 검색을 눌러주세요. 자, 이 신호 검색을 눌러주시면은 자, 여기 칸이 바뀌었죠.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위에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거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수식을 작성을 해주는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이 이 화살표를 나오게 만들어주는 그 수식입니다, 여러분. 상승 모멘텀 초입을 잡아내는 자, 전략 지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 하단에 보이는 이 코드 그대로 입력하시면은 자, MACD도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면서 자, 이동평균선도 정배열로 갖고 가고 그리고 RSI 과열되지 않은 구간, 자, 그러면서 동시에 MACD 같은 경우도 자, 이제 막 골든 크로스가 나온 자, 앞으로 이제 추세가 기대가 되는 바닥에 있는 자, 그런 시그널 지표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 보시면 제가 내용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말 그대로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 위에 있다. 자, 이게 정배열이란 얘기죠. 자, 그리고 직전봉에서는 역배열이었기 때문에 자, 이제 막 골든 크로스가 나온 상태다. 자, 그 정도로 일단 기본적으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다란 얘기가 되겠죠, 여러분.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추격 매수를 안 하기 위해서 RSI도 자, 이렇게 참고를 하고 있고 MACD까지 확인을 해주면서 이렇게 중기 모멘텀이 상승해 있는 종목으로 자, 이렇게 챙겨갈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하락 추세였지만 자, 이제 상승세로 전환이 되면서 힘이 붙기 시작하는 그 상태, 그 바닥점을 시그널로 우리가 받아볼 거예요. 자, 이 내용을 그대로 이제 여러분들이 복사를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작업 저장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가 뜬다? 그러면 이렇게 추세 바닥의 지표를 여러분들이 시그널을 얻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지표를 제가 완성시켜서 저장을 해놓은 게 자, 여기 보이는 유튜브 매수입니다. 자, 요거예요. 요거 똑같은 겁니다. 자, 지표 변수를 가시면은 자, 요거까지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동평균선 주기를 얼만큼으로 할지, 그리고 RSI 주기를 어떻게 할지 이것까지 여러분들이 변수로 바꿔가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된 지표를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자, 여기서 이제 신호 검색 적용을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저장한 이름 검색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유튜브 매수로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엔터를 쳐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위에 이렇게 추가가 돼요. 그러면서 여기 아래 지표도 나옵니다. 자, 이 지표 제가 변수도 바꿀 수 있다라고 했죠. 이거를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은 SLR 값, 자, 이동평균선 자, 수치와 RSI 수치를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자, 보통은 단기를 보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값으로 변경도 가능하다라는 거 자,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이거 하나면은 이런 식으로 추세의 바닥을 잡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코드 입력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8003-1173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메모장 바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도 대박 수익 자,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